두고 예.
재판장님, 그러고
마이크 좀 대고 말씀해 주시면.
네, 이십사 년 팔월에 뭐 관저에서 여인형 방첩사령관하고 우리 이제 그 저 해외에서 활동하는 정보사 요원들 그 명단이 유출된 거 있지 않습니까?
예.
중국 쪽으로.
예, 좀 전에 증언하신.
네네. 그런데 그게 이제 야당에서 간첩법 개정을 안 해줘가지고 현재 사법 체제로는 안 된다. 그러면 여기 무슨 비상대권, 비상조치를 취해야 된다라고 하는데, 아니 간첩법 개정이 안 되는데 계엄을 선포하거나 뭐 비상조치를 하면 그게 처벌이 되는 건지 그 공소장에 기재된 취지를 한번 성명을 좀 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뭐 말로 하기가 창피스러우면.
아, 지금 증인신문에 관련된 내용은 아니시죠? 이따가 말씀할 기회를 한번 드릴 테니까 그 부분 관련해서 그럼 뭐 물어보고 싶으신 게 있으면 이따가 공소장 변경 관련해서 저 말씀하실 때 서로.
네. 네네. 네. 아니 그래서 그 아니 공소장 변경이 아니라 그 공소장의 취지가 도대체 뭔지.
그러니까요. 예.